연분홍 김억. 봄바람 하늘 하늘 넘노는 길에 연분홍 살구꽃이 눈을 뜹니다. 연분홍 송이 송이 못내 반가워 나비는 너흘 너흘 춤을 춥니다. 봄바람 하늘 하늘 넘노는 길에 연분홍 살구꽃이 나부낍니다. 연분홍 송이 송이 바람에 지니 나비는 울며 울며 돌아섭니다. 연분홍 김억. 봄바람 하늘 하늘 넘노는 길에 연분홍 살구꽃이 눈을 뜹니다. 연분홍 송이 송이 못내 반가워 나비는 너흘 너흘 춤을 춥니다. 봄바람 하늘 하늘 넘노는 길에 연분홍 살구꽃이 나부낍니다. 연분홍 송이 송이 바람에 지니 나비는 울며 울며 돌아섭니다.
김소월의 오산학교 스승 김억님의 연분홍은 천구백삼십사 년 신인문학의 연분홍 송이송이로 발표한 작품이었습니다. 삶의 비타민씨입니다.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찬스가 와도 너가 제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나카무라 미츠루.